자, 연희 씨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희 씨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뭐 그렇게 지냅니다.
아, 그래요? 네.
뭐 하여튼 요즘은 또 여느 때보다 달리 그 사건이 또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아, 뭐, 아, 네.
국가보안법 기소된 사건.
재판 날짜 잡히셔서, 네.
그래가지고 네, 재판 날짜까지 잡히고 재판 전에 이제 변호사님들이랑 뭐 이렇게 뭐 토론도 해야 되겠고 앞으로 어떻게 벌어질 건지 이런 것도 좀 조율도 해야 되고 그래서 뭐 기자회견 때문에 대구도 내려갔다 오고 또 뭐 국회도 외교통일위 송영길 국회의원도 만나고 뭐 여러 가지 또 시민단체들도 만나고 이런 거 하느라고 조금 바빴습니다.
네. 어, 음, 음, 음. 아, 정말 바쁘시겠네요.
네.
페이스북에서는 그런 소식들을 자주 올리시죠?
네네, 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궁금하시면 또 그거 통해서 보실 수도 있고, 이사는 거의 정리가 되셨나요?
음. 네.
어떻게 되세요?
네, 이사는 12일 날 이사를 했어요.
아, 네네.
이사했는데 14일 날 대구 갔다가 그 다음에 올라오다 나니까 이삿짐 하나도 정리 못하고 간 상황이라서 아직까지 정리 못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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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이사를 갔는데 한 방이 이렇게 담벽이 세멘트가 다 무너져서 부서지는 거예요.
아니, 왜요?
그러니까 아마 있던 사람이 나가면서 이렇게 가구를 칵 쳤나 봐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부서져서 이렇게 도배를 안 해줬단 말이에요. 집주인이 도배를 안 하고 그냥 깨끗하길래 그냥 살겠다 했어요, 저는.
예.
근데 이것만은 못 보잖아요.
아, 어,
그래서 주인한테 전화해서 아, 이거는 선 좀 대줘야 될 것 같다 했더니 와보더니 아, 이거 미장 다시 하고 도배를 해주겠다.
어,
그래서 그 방 하나는 도배를 해주겠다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월요일 날 내일 와서 해주겠답니다. 그래서 그거 해야 집 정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아, 하면은 금방 정리가 되나요?
<laughs> 네, 한 방만 대비만 하면 거기 이제 뭘 넣으면 되니까 괜찮죠.
어, 아, 다행이네. 아니, 저는 또 괜히 뭐 이거 미장하고 뭐 시멘 바르고 뭐 도배하고 그러면은 뭐 며칠 또 걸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음, 음. 하루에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다행이네요.
예.
아, 그러면 이제 다 정리가 되시면 이제 저희가 거기서 좀 촬영도 하고, 아, 감사합니다.
그쵸. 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laughs> 아니, 얼핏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게 뭐 좀 크게 많이 다쳤나 해서. 네. <laughs> 네네.
뭐 괜찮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정리가 다 되면 제가 쑥 보니까 아, 저도 이게 지금 뭐 유튜브 하지 않습니까? 그런 심정으로 아, 이거 거리 뭐 이러고 일부러 제가 써요.
네네.
여기 우리가 거리가 촬영기까지 얼마인지 했더니 그 거리는 좀 나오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어디에서 하는 게 좋을지 아마 우리 대표님이 봐야 되겠죠. 전문가가.
음.
우리는 뭐 모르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 와서 어디서 하면 좋을지 보고 저희 집에서 이제 왈가왈부 촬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음. 네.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가짜뉴스 팩트체크, 가짜뉴스 그것을 알려주마. 우리 제목을 뭘로 했죠?
네. <laughs> 네.
네, 어쨌든 이제 이놈들을 좀 까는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안찬일 TV에서 한 거와 이제 강명도 TV의 뭐 이 소식인데 사실 두 개 비슷해요. 지금 이제 그 북에서 그 8차?
네. 열병식? 네, 8차 당대.
8차 노동자대회 끝나고 이제 말씀하신 열병식, 이제 그거와 관련된 얘기인데요.
네.
안찬일 씨가 좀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이 사람이.
네.
김일성 광장 열병식에서 가죽 코트를 입은 사람이 딱 4명 있었답니다. 그래서 어디서는 또 이걸 가지고 저 가죽 코트 입은 사람 4명이 핵심 인사다.
네.
아, 그것만 보면 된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농담으로, 아, 홍강철 씨가 저걸 알고 가죽 코트를 요즘 입고 다녔나 뭐 이런 농담을 했는데, 아니 이게 뭡니까?
음. <laughs> 어.
뭐 사진에 누가 있으면 실세고, 사진에 어느 날 안 찍히면은 그 사람 뭐 아파서 쉴 수도 있고 어디 딴 데 일 보러 갔다 다른 일 있으니까 출장도 갈 수 있고 이런 건데, 아, 이 사람 뭐 숙청됐다, 뭐 잘렸다 그러고 뭐 누구 죽었다 그러고, 아, 요번엔 가죽 코트 입은 사람 4명이 핵심이래.
<laughs> 음.
아, 근데 안찬일 또 거기에다 뭐라 그랬어요? 네.
아니, 안찬일 씨가, 아니, 이걸, 참, 안찬일 씨 참 웃기는 분이에요.
네.
정말 웃기는데, 언제가 이런, 이렇게, 난 말이 안 나가는데, 이 사람이 언제가 40년 넘지 않았습니까?
아, 본인은 되게 진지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여기 온지요?
70년대? 예.
<laughs>
그때 아마 열병식 뭐 참가해 봤겠습니까? 이 사람이? 그런 것도 뭐 참가, 뭐, 김성순이 그 일행사 뭐 해봤겠죠. 뭐 천에서 살다가 어디서 하여튼 그러다 왔으니까. 아, 근데 이 안찬일 씨가 하는 이야기 쭉 보게 되면 모두 전탕 여자 문제, 여자 뒷구멍 문제, 누구하고 좋아했다, 뭐 어쨌다 이런 문제, 정말 시갈데기 없는, 그래도 조금 소설이라도 써서 비슷하게만 쓰면 괜찮은데 영 그 반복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쓰잘데기 없는 정말 하찮은 부끄러운 걸 자꾸 올려요.
첫사랑에 관심 많죠.
네, 누구의 첫사랑, 뭐 누구, 뭐 누구, 뭐 이런 것만 관심이 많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이번에도 더 역시 빗나가지 않더라고요. 안찬일은 역시 이번에 또 정말 제대로 코미디를 만들었는데요. 열병식에 나선 그 주석단에 있는 사람들 중에 4명이 가장 그 4인방, 가장 핵심 인물이랍니다. 언제는 뭐 김여정 부부장이 뭐 강등됐다 어쩌다 해서 막 난리를 치더니 그렇게 강등돼서 이제 실직돼서 뭐 의미가 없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요번 당대회에서 강등됐다라고 하더니 핵심이라는 거죠.
네, 핵심이래요.
왜?
순간에도 핵심 나왔어요.
왜? 가죽 코트?
옷이 같아서.
아, 가죽 코트 입어서?
예. 우리가 유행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북은 또 뭐가 있냐면요. 김정일 위원장이 무슨 옷 입었다 하게 되면 전국이 유행이에요.
아. <laughs>
똑같이 인민복이 완전 유행이었거든요.
네네.
그 다음에 지금 이설주 유사가 입었던 옷 완전 북의 또 유행이랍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유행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드라마 북의 연속극이나 보게 되면 배우들 입은 옷이나 머리 딱 찍어서 그대로 해달라고 그래요.
음,
북도.
음,
그러니까 가죽 잠바 나왔다 하게 되면 유행일 수도 있고 또 뭐 그렇게 입었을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죠.
음.
근데 안찬 너무 웃기는 게 뭐냐면 이 가죽 잠바가 방탄복이랍니다. 이탈리아에서 뭐 주문해 왔는데. <laughs>
아니, 저도 여기서 빵 터졌는데, 가죽 코트 입어서 뭐, 그러니까 4명만 입으니까 이번에 그 김정은 총비서, 그다음에 김여정, 뭐, 아직도 부부장인가요?
네. 네.
그다음에 현송월, 네, 그리고 조용원, 이번에 새로 그 중앙위원 된 분, 이렇게 4명만 입었는데 이 사람들이 왜 가죽 코트를 입었냐?
현송월. 네. 네.
이게 핵심인 거죠.
그쵸.
방탄이라서, 방탄.
네.
아,
방탄이기 때문에 이탈리아에서 그리고 만들어서 온 방탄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웃기는 건 뭐냐면 다 죽어도 된다. 하지만 이 4명만 살아있으면 되기 때문에 4명만 방탄조끼 입었다.
그러니까,
이 말 하더라고요. 저 그 말 들으면서 그 생각 났어요. 그 옛날에 그 띠니 그랬나? 쿨라쿠가 누가 그랬죠?
병사를 다 죽어도 된다.
음,
장군 하나만 살면 된다.
음.
이런 말이 한번 했던 적 있죠.
아, 그러니까 병사들은 또 모집하면 된다?
예, 예, 그런 말이 생각나더라고. 근데 이 안찬일이가 평양에서 이런 행사 한 번도 못 해봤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우린 항상 평양에서 김일성 광장, 도로에서 이런 행사 항상 했던 사람 아닙니까? 저는 평양 시민들이 계속 했어요.
네. 음,
80년대 그때는 사회주의 국가들 대통령들 올 때마다 일주일에 몇 번씩 나가서 뭐 이런 행사 하곤 했단 말이에요.
음, 네.
김일성 광장에서도 하고.
음,
곧 두 갈 때는 옛날에는 새벽에 아침에 일찍 하곤 했어요.
음.
행사를. 그래서 그 전날 밤에 경기장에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 이거 자기 꽃 들고. 음,
껐들고 딱 들어갈 때는 밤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침 새벽 식사라든가 저녁밥 먹어야 되잖아요.
네.
도시락도 먹겠고 들어가요. 딱 비닐봉지에 싸서 가지고 들어가고 거기서 내주고 이런단 말이에요.
아, 보안 문제 때문에.
보안 문제 때문에.
안전.
예, 그 10명씩 나가는데 거기 무기가 뭐 총알이 있습니까? 포가 쏩니까?
음, 네.
못 쏴요. 총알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에 그렇게 몸검사 다 하고 이런 경호로 들어가는데 누가 다 테러를 합니까?
음,
테러 가당치도 않은 일이고요. 누가 테러 할 수도 없고 그런 사람이 들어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 여기처럼 뭐 호술에서 그 누구죠? 미국 대사관 이거 칼로 했던 그 어떻게 그 사람이 그걸 가지고 들어간지는 이해가 안 돼요.
아,
뭐 그것도 경호, 예, 했던 거긴 절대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커터칼로 이제 얼굴, 네. 네.
1호 경호란 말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인민도 행사 참가한 사람들도 껐다발이고 뭐고 다 검열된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총알 하나 들어갈 수가 없는 거고요.
음,
또 가죽 잠바 방탄조끼가 진짜 어떤 방탄조끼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 자체가 뭐냐면 이거 말하는 우도가 불순한 거죠.
음,
북은 이렇게 독재 국가여서 자기네 울타리만 현송월, 김여정 부부장, 자영건, 예, 여 네 사람만 자기네 핵심만 살아남으면 인민들은 죽어도 무관하다라는 식의 독재 정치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은 거 아닙니까?
음, 네. 음.
기본이. 이 불순한 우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아니, 그래도 어떻게 그 열병식에서 큰 사고가 나서 딴 사람들 다 죽고 네 명만 살으면은 그게 나라가 제대로 운영이 되겠습니까? 아니, 제가 이걸 보고 이제 올리셨길래 그 방탄 가죽을 찾아봤어요.
네.
혹시나 진짜 있나 해서.
<laughs> 진짜요? <laughs>
이게 뭐가 있어. 방탄소년단만 나오더만. 방탄 가죽이 어딨어. 아, 이거 좀, 아, 난 그 상상력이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아, 정말. 야.
방탄 가죽. <laughs>
아니, 나는 웃겨요. 이 사람이 머리가 참 이상하게, 머리가 좋은 게, 이상한 삐뚤어 탈선돼가지고 머리가 좋은 게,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해낼까요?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방탄 가죽에서 제가 빵 터졌는데, 뭐, 안찬일 씨는 그냥 코미디였습니다. 코메디. 근데 강명도 이 사람은 그 조금, 무서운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더라고요. 이번에 이제 열병식에서 뭐 ICBM 나오고, 이제 네, SLBM이라고 해서 뭐 그 저기 뭐죠?
참. SBL, SBL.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미사일 이걸 가지고 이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북이 이걸 가지고 전쟁을 다시 일으킬 거다라는 거죠.
네, 네.
무서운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강명도 하게 되면 그래도 북에서 그래도
자기가 고위층이었다는 그 주장하는 거예요?
예, 아니, 예, 거의 충이고 거의 다 떠나서 국가에서 어떤 그래도 어떤 직업을 가지고 뭔가 대업을 받으면서 뭔가 했던 이랬던 사람 아닙니까?
음, 음,
일반 밑에서 장마당에서 뭐 장사하던 이런 사람은 아니잖아요.
음. 아, 평범한 시민은 아니군요.
네, 안차린이라 이런 사람 같지는 않잖아요. 좀 다르죠.
음,
다르면 몸무게도 좀 다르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안찬일이하고 똑같이 말을 하면 어떡합니까? 자기 몸무게가 강명도 하게 되면 자기 그래도 자기 말에는 몸무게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면 이런 유튜브도 좀 더 그런 의미에서 준비를 좀 잘 해야 되는데 이번에 핵무력 시위로 해서 남침을 기정사실화했다.
음.
예, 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북이.
그래서 이번에 군사 곧 SBM이나 쭉 나가는 보면서 이런 거는 남을 침략하기 위한 기본 저준이 남쪽을 침략하기 위한 거였다.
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무력으로 한국을 굴복시키든지 아니면 이 점령해 버리겠다는 게 김정은 위원장의 결심이 섰답니다.
음,
예, 김정은 위원장 결심 섰대요.
음.
가서 물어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통화했는지.
아, 결심이 성공, 아, 네.
예, 결심이 섰답니다. 그 마음속의 마음을 결심을 어떻게 알았는지 아니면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음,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섰다 결심이.
음,
그 김정은 위원장의 현재 결심은 뭐냐? 이 열병식을 통해서 한국을 이 무력으로 아예 점령해버리든지 아니면 이 무기로 굴복시키든지 이게 하겠다고 했대요.
음,
그래서 이 무기 열병식 가지고 남쪽한테 주는 메시지는 너네 우리 밑으로 들어오든지 이?
음,
아니면 그렇게 안 하겠다면 막상 너희 아예 짓밟아 버릴 거야. 이런 의도라 이런 말을 하고요.
음,
이제 이 무력으로 해서 이렇게 그런 마음을 가졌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2021년은 올해죠. 1년은 국가 안보와 국민, 그다음에 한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가장 위협을 받는 한 해가 될 거랍니다.
음. 아,
예언을 합니다, 지금.
저기 핵무력 시위를 봤을 때, 음, 음,
예, 그 핵무력, 무력 시위가 남쪽을 침략하기 위한 준비가 끝났고, 김정은 위원장이 이미 남쪽을 굴복시키든지 아니면 점령하겠다고 결심을 섰기 때문에 올해 무슨 일이 벌어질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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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위협을 받는 해가 될 거다 말을 하고요. 김정은 위원장의 주위에 이제 밀집된 그 무력이 얼마나 이렇게 일심단결이라는 말 하면 안 되죠. 북쪽 말 하면 안 되겠죠. 남쪽에선.
아니, 우리 쓰는데 일심단결?
아, 그래요?
아, <laughs> 네, 네,
이 단결된 이런 모습 무력으로 해서 1년, 2년 내에 이게 한국 국민을 이제 이렇게 핵인질로 잡는다는 겁니다.
네. 음,
핵인질로 잡아서 1년, 2년 내에 남쪽에서 경제적으로 큰 어떤 이득을 챙긴대요. 뽑아낸다는 것입니다. 인질로 잡아가지고 야, 너 몰래 몰래 해가지고 뽑다가 그게 제대로 안 되게 되면 뜯어내지 못하면 무력으로 이제 점령해 버릴 것이다.
음, 음.
그거 예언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북이 ICBM하고 SLBM 그리고 이제 그거를 탑재해서 쏠 수 있는 핵잠수함의 설계를 마쳤고 준비를 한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물론 좀 불안해 하시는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강명도처럼 그런 무기들을 갖고 있으면 전쟁을 일으키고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나라를 침공할 거라 그러면 그럼 미국은 뭐죠? 미국은 30년 전, 50년 전부터 그거 갖고 있었잖아요.
핵무기도 갖고 있고 핵잠수함도 세계에서 제일 많이 갖고 있고 SLBM 미사일도 갖고 있고 ICBM도 갖고 있고 소련도 갖고 있었고 뭐 중국도 있고 프랑스도 있고 그러면 이 나라들은 다 전쟁을 목표로 한 나라잖아요. 그럼 미국도 그러면 전쟁을 목표로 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 그걸 준비했다는 얘기인가요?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얘기하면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안보 딜레마처럼 여기서 핵무기를 갖고 있으니 핵무기는 한 방 맞으면 진짜 치명적으로 국가의 존망이 위태로워지는 거니까 전략적인 무기니까 북도 이제 그걸 준비해서 우리가 이게 계속해서 escalation 돼서 이제 서로 이제 핵무기를 많이 갖게는 되지만 그것만이 유일하게 내가 선제 공격을 당하지 않는 그런 방법이 되니까 자꾸 이제 미국하고 소련이 냉전 시대에 자꾸 자기들도 바보 같은 짓인 걸 알면서 핵무기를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북도 이런 미국이 어떤 정전협정, 평화협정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준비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실제로 그리고 지금 상식적으로 여러분 생각하셨을 때 북이 이 핵무기를 쏜다고 하면 북은 사실 지구상에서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상당한 타격을 일본이나 미국에 주겠지만 그래도 그 나라들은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고 그 다음에 올 보복 공격은 그럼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건데 강병도 씨는 이런 진짜 무시무시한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세계에 많은 나라들이 있지만 무력을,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8개 나라인가요?
네,
현재 그런 몇 개가 있는데 당연히 세계에는 핵무기가 존재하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네,
위험한 거죠. 위험한 거지만 하여튼 대국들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네,
약소국들은 못 가지게 하고 자기들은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근데 북도 우리 한반도에, 조선반도에 정말 핵무기가 하나도 없으면 너무 좋죠.
음,
평화롭고 북도 안 가졌으면 좋겠죠. 그러면 하지만 다 모든 나라는 자기네를 지킬 수 있는 국방력을 가지는 거잖아요.
음,
북도 자기네만 지킬 수 있는 무장력만 가지면 좋은데 전 세계 가장 최고의 군사국이란 미국과 전쟁 중 아닙니까? 전쟁을 못 끝내지 않았습니까?
네, 네,
미국은 계속 북을 좀 붕괴시키는 노력하고 있고, 그러자면 미국과 지금 상대를 하고 있는데 남쪽과 상대한 게 아니라 다른 조그만 나라 상대하는 게 아니라 미국과 하는데 미국 힘을 막으려면 미국만의 위치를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미국과 함께 전쟁 대결을 하고 있고 미국의 핵 억제력을 전쟁 억제력을 가지려니까 할 수 없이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빨리 하루 빨리 북의 핵무기가 두렵다면 평화협정, 정전선언, 불가침 선언 이런 거를 빨리 해결하는 것마야 비로소 우리는 핵 위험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북의 핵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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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지금 우리는 휴전협정의 당사국이 미국이었고 북이었고 이제 중국이었으니까 남한은 빠졌고요. 그러니까 휴전협정, 그러니까 전쟁을 잠시 멈춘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연희님이 북과 미국은 지금 휴전 중이지만 이론적으로는 기술적으로는 계속 전시 상태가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이 핵무기라고 하는 것은 아마 북은 이런 것 같아요.
음, 그쵸.
뭐 북에서도 공식적으로 얘기했고, 우리는 핵무력을 완성하고 그걸 튼튼히 한 이후에 이제 경제라든지 이런 것에 집중하겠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당 대회 전의하면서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핵무력을 완성하고서 이제는 이제 경제적인 부문에서 그 요번에 이제 바꿨죠. 선군 정치에서 인민대중 제일주의.
네, 네.
그래서 이제 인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좀 집중하겠다.
음,
그런 부분에서 이제 북이 많이 부족했다라는 것을 이제 당대 첫날 발표도 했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강명도는 이 핵무기를 가지고 뭐 이제 협박을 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북에서 계속 얘기를 했죠.
그쵸. 음,
우리 이제 자력갱생하겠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좀 표현도 그렇고 좀 오래된 얘기라 저도 이제 북이 본인의 체제를 유지하면서 개혁 개방하고 우리가 교류할 수 있는 길은 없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렇게 지금 북을 계속 고립화시키고 이제 북이 자체적으로 뭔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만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강명도 씨가 이 사람 지금 뭐 우리가 통일부나 국정원에 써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저기 뭐죠? 뭐 관심법으로 조선노동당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아는데 <laughs> 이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면 다 되는 건가요?
그쵸. <laughs> 왜 국정원이 번해야 되네요, 이분.
<laughs> 예, 그래서 이 강명도 씨 이런 생각은, 그러니까 뭐랄까, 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지금 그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도 지금 이제 4년 차에 들어선단 말입니다.
아,
내년에 이제 대선이 있고요. 처음에 되게 분위기 좋았잖아요.
네, 그쵸.
2018년도에. 근데 이게 싸늘하게 식어버리고 지금 이제 남쪽도 지금 대한민국 사회도 여러 가지 지금 내치로 좀 복잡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그런 여러 가지가 거쳐서 지금 대북이라든지 대미 관계에서 지금 돌파구를 못 찾고 있는데 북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서로 저는 오히려 남쪽이나 북쪽이나 그냥 우리끼리 살래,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닌가 싶어서 되게 좀 마음이 걱정이 되거든요. 서로 이제 상대를 준비하고 상대의 문을 열게 하고 이러지 못하고 그냥 남쪽은 남쪽대로 그렇게 생각하는 지금 뭐 여론조사도 많이 나오고, 근데 거기다가 북까지도 아 이런 식으로 그냥 우리는 우리의 국방력을 준비했고 우리끼리 잘 살 수 있게 인민대중주의 해서 우리 이제 경제력 집중할 거야 하면은 사실은 남쪽에서의 큰 도움이 필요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 그러면 뭐 통일이라고 그럴까 교류라고 그럴까 개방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은 서로 남이나 북이나 지금 딴 생각을 하는 시기로 갈 것 같아서 불안한데, 지금 강명도 씨는 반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우리를 협박할 거라든지.
저는 대신 또 이번에 그 열병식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서 아, 저만큼의 핵무력 완성을 가진 핵보유국으로 당당하니까 좀 더 이 평화가 보장될 수도 있겠다는 안도감도 또 들더라고요.
아, 참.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북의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제 우리 방위를 튼튼히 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이제 또 다른 벽이 돼서 그러니까 항상 북이나 남이나 서로 필요할 때 이제 대화도 하고 여러 가지 좀 활성화되는 건 사실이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북도 평화로웠을 때 남도 남쪽으로 이제 안에서 이제 우리끼리 뭔가를 하고 있을 때는 서로 이제 교류의 피로를 못 느끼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면 조금 그 뭐랄까 남북 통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의 대화가 조금 멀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조금 안타까운 생각도 역설적으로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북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그 대화의 물꼬라든지 어떤 이 돌파구를 실타래를 푸는 그 시작점을 잘 찾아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시작점은 김연희님의 송환이 아닐까요?
어,
국가보안법 폐지와 김연희님의 송환?
네, 제 간절한 서원이죠.
<laughs>
서원이지만 좀 더 넓게 생각을 해서 제가 남쪽에서 북과 아직 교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남쪽에서 어떡하나 북과 교류를 해보려고 생각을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뭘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나 싶어요.
음,
그냥 저 보내면 되는데.
어, <laughs>
<laughs> 네, 그러면 되는데, 이렇게, 제가 워낙 일반 사람이라서 생각을 좀 좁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높은 데 있는 사람은 너무 생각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쉽게 보내면 되는데 왜 이렇게 고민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려면 그 물밑 접촉이나 대화가 조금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음, 그쵸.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연희님이 뭐 하루라도 빨리 가시면 좋겠지만 조금 그런 준비가 된 상태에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북으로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늘 말씀하시지 제3국을 통해서는 안 가겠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면 판문점이 열려야 되는데.
그쵸.
음,
뭐, 그런 선례가 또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미 전에 판문점으로 비전환 장기수분들도 돌아가셨고, 또 배 전환당해서 왔던 소년들도 돌아갔고, 이미 전에 많은 북쪽 사람들이 넘어갔기 때문에 뭐 힘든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연희님 송환하고 이제 장기수 선생님들, 비전향 장기수분들 송환하는 문제, 그거와 덧붙여서 이제 국가보안법의 폐지 내지는 뭐 개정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음, 음, 그쵸.
전쟁이 진짜 사라지는 이런 남북관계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강명도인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사람이 이렇게밖에 나올 수 없는 게 북에서 태영호나 강명도나 이런 사람들은 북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친 범죄자들 아닙니까?
어, 네, 음, 음, 네,
이 범죄자들이 살 길이 뭐냐면 이제 북과 남이 결혼해서 서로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제일 두려운 게 이 사람들이 그건 거예요.
음, 네,
난 북의 죄인인데 범죄자인데 사람 죽이고 온 사람, 미성년자 강간한 사람, 별의별 사람 다 있지 않습니까?
음,
그 사람들이 죗값을 치러야 된다고 고민을 하는 거죠.
네,
나 이제 결혼하게 되면 북에서 내 죗값을 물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제일 두려운 거예요. 그러면 남북이 결혼하게 되면 이 사람들은 남쪽에 있는 게 아니라 미국에 망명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여기서 못 삽니다. 그러니까 이게 북을 어떻게나 붕괴시키고 같이 결을 못하게 하는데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죠.
그런 이 사람들의 어떤 이해관계, 실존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반북 유튜버들의 말은 상당히 편협하고 편향돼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강명도나 안차린이나 그 외에 많은 사람들, 뭐 강철환이나 강철환 이제 그거 팔아서 부시까지 만나고 왔고, 뭐 미국에서 돈도 받고 영어로 책도 내고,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통일이 되고 나면 꼭 우리가 그런 어떤 처벌을 받지 않더라도 우리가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볼 것이고 문제가 생길 거고 자기 먹고 사는 문제도 타격을 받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달려있는 이런 그 이해관계 때문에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은 옛날에 친일파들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딱 서부 청년단 모습 아닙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그 물리력으로 진짜 세상을 이렇게 어지럽게 만들었더라고 하면 이 사람들은 진짜 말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진짜 서로가 서로를 적대시하고 폭력을 일으키도록 하는 사람이고, 박상학이는 지금도 진짜 지가 몸으로 뛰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가짜뉴스들의 해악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안찬일 코메디, 예, 여러분 방탄 가죽 코트 코미디로 시작해서 <laughs> 그 열병식을 보고, 요번 조선노동당 경축 열병식을 보고 강명도는 이게 남침을 기정사실화 한다라는 이 뭡니까?
음, 음, 네.
관심법은 어디서 나온 건지, 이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평화 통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음, 음, 음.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요?
네.
네, 연희님, 아이고, 연희님 수고하셨고요.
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